전편에서는 province를 관리하는 기초적인 부분에 대한 강의를 했기 때문에 이번 2편에서는 좀 더 심화적인 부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시삼 같이 국가를 경영하는 게임은 결국 게임의 승패는 보유한 province의 숫자에 의해서 결정이 난다고 볼 수 있는데요. Province를 확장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른 나라의 province를 점령하는 방법, 두 번째는 새로운 province를 개척하는 방법입니다. Province를 개척하는 방법은 아무래도 개척을 위해 필요한 시간과 province가 성장하기까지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province를 확장하는 주요 방법은 전쟁을 통한 타국의 province 점령이 될 것입니다. 타국에게 전쟁을 거는 방법은 일단 전쟁을 걸고 싶은 국가를 클릭하면 해당 국가에 대한 상태창이 나오는데요. 거기서 상호작용을 클릭하고 전쟁 선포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때 우호도가 30 비하여야지만 전쟁 선포가 가능합니다. 우호도를 낮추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 그냥 모욕하기를 해주시면 20이 떨어집니다. 초반에는 전쟁 때 부대 컨트롤에 큰 어려움은 없으나 후반부에 가면 부대 통솔에 큰 어려움이 생기는데요. 이때 좌측이 국기 버튼을 누르고 패널 스크롤을 내려 AI가 통제하는 군대를 켜주시면 AI가 알아서 전쟁을 수행하게 됩니다. 다만 AI는 부대를 분할하지 않으므로 부대를 미리 분할하시고 AI에게 부대를 맡기는 것을 추천합니다. 부대를 합병하고 분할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자면 부대를 분할하는 방법은 부대를 클릭한 후 좌하의 패널에서 부대 분할하기를 누르면 됩니다. 부대 분할 말고도 부대 재구성이라는 게 있는데요. 부대를 반으로 딱 분할하는 게 아닌 원하는 사이즈로 부대를 분할할 수 있지만 편의상 부대 분할을 더 추천하는 바입니다. 부대 합병의 경우는 합병하고자 하는 부대를 한 province로 모은 뒤 더블 클릭을 하셔서 모든 부대를 선택하시고 부대 합병을 누르시면 됩니다. 좌하에서 병력 사진을 누르면 부대 모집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소집하고자 하는 병종을 클릭한 후 병력을 모집하고자 하는 province를 클릭하면 부대가 1000명 단위로 모집되게 됩니다. 상대 국가와의 전쟁을 시작하면 좌측 하단 부분의 상대 국가의 전쟁에서 얼마나 승리하고 있는지가 퍼센트 게이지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 퍼센트가 90% 이상이 되면 상대국과 평화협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평화협상을 하려면 좌하의 전쟁 게이지 버튼을 눌러주고 항복하기와 무조건적 평화협정 요구하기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항복하기를 누르면 적국에게 항복하여 영토를 뜯기거나 전쟁 배상금을 내거나 속국이 되게 되며 무조건적 평화협상은 승자나 패자 없이 전쟁을 즉시 끝내며 요구하기를 선택하면 패배한 상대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할 수 있게 되는데요. 요구하기를 누르면 점수 패널에서 상대에게 어느 정도 요구할 수 있음이 표시되며 전쟁 배상금, 괴뢰화 요구 등등 요구를 할 때 얼마의 승리 점수가 필요한지 적혀 있습니다. 상대의 province를 요구하기 위해서 뺏어오고 싶은 province를 클릭하면 province가 당신의 색깔이 되며 province의 가치만큼 승리 점수가 줄어들게 되어 승리 점수가 0이 되면 더 이상 province를 요구할 수 없게 됩니다. Province 선택이 끝나면 요구사항 이행 버튼을 누르면 당신이 승리 점수에 따라 요구했던 사항들이 적용되고 전쟁이 끝나게 됩니다. Province를 일일이 클릭하는 게 귀찮을 경우 스크롤을 내려보시면 province 요구하기 칸 옆에 Suggest라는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당신의 승리 점수에 맞는 수만큼의 province가 선택되게 되어 요구사항 이행을 누르면 당신의 province로 병합되게 됩니다. 당연히 province를 점령하는 것만으로 만사 오케이일 리는 없겠지요. 영토를 점령했으면 새로운 영토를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막 점령한 province를 전작과 마찬가지로 안정도와 충성도가 매우 낮아 반란을 일으키기 쉬운 상태로 지역동화를 통해 안정화를 시켜주어야 합니다. 전작처럼 province 하나하나를 클릭해서 불안도 버튼을 눌러 혁명 위협을 낮춰주는 방법도 있으나 화면 왼쪽의 코어 패널을 누른 후 코어 추가 모든 province 버튼을 누르면 현재 동화 대상의 모든 province 전체에 일괄적으로 지역 동화가 적용되게 됩니다. 총금액이 얼마나 필요한지 친절하게도 오른쪽에 다 나와 있습니다. 코어뿐만이 아니라 종교도 동화시켜주면 반란 위협을 더욱 줄일 수 있는데 코어와 마찬가지 방법으로 동화가 가능합니다. Province를 늘리는 데에는 province를 정복하는 것만이 아닌 미개척 province를 개척할 수도 있는데요. Province 개척법을 배우기 전에 먼저 새로운 부대를 창설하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맵 상단의 금화 버튼 옆에 인력 버튼을 클릭해보시면 부대를 징집할 수 있는 패널이 나오는데요. 새로운 군대 생성을 클릭하신 후 생산하고자 하는 병종을 원하는 숫자만큼 클릭하신 후에 province 선택 버튼을 눌러서 부대가 생성될 province를 정한 후 군대 생성하기를 누르면 당신이 원하는 만큼의 병력 규모를 가진 신규 부대가 소집되게 되며 이 작업은 복수로 선택하는 것이 가능하여 전작에 비해 대규모 부대를 모집하기 훨씬 쉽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신규 province를 개척하는 방법을 배워볼 것인데요. 첫 번째로 새로운 부대를 생성할 때 이주민이라는 부대를 생성해 줍시다. 이주민 1만 명을 생산해 주었는데요. 생성된 이주민을 개척하고자 하는 땅으로 옮겨주시고 개척하고자 하는 province를 클릭한 뒤 좌하의 패널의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미개척 province가 개척되는데요. 이때 새로 생성된 province의 인구수는 당신이 생산한 이주민의 숫자와 같습니다. 다만 초기에 이주민을 바로 이주시키시면 province가 개척되지 않을 텐데요. 이 이유는 법률 부분에서 식민지 확장령이라는 법률이 허가되지 않아서인데요. 식민지 확장령 법률을 시행할 수 있으려면 기술트리에서 식민지 확장령 기술이 연구된 이후에 식민지 확장령 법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역시 3에서 과학기술이 중요한 이유이지요.